낸시 TINO의 나일론 재질 총 사격장 보관 가방은 야외 사냥과 전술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몰리 시스템이 적용되어 다양한 장비를 효율적으로 수납할 수 있으며 어깨팩 형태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견고한 소재와 실용적인 디자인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며 권총과 도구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넉넉한 수납 공간과 깔끔한 블랙 색상으로 실전감 넘치는 환경에서도 신속하고 편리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과 실용성으로 많은 이용자들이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어벤 68 e스포츠 키보드는 PBT 투명 키캡과 68키 배열을 갖춘 유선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더블 샷 인쇄 방식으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hot swap 스위치 기능으로 사용자 취향에 맞는 스위치 교체가 용이합니다. 멀티컬러 백라이트가 탑재되어 게임 환경에서 시각적 즐거움을 더하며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다기능 키보드로 게임뿐 아니라 멀티미디어 작업에도 적합하며 USB 인터페이스를 통해 안정적인 연결을 지원합니다. 휴대성이 좋고 공간 활용도가 높은 68키 배열로 깔끔한 작업 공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